안녕하십니까. 아, 대왕갈치 이재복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번 전에 그 제가 이 갈치낚시 기본 장비 편에 대해서 이렇게 쭉 올리고 그 뒤에 예, 소품이라든가 기본 테크닉, 예, 고급 스킬까지 이렇게 쭉 어, 올렸는데, 오늘 다시 다시 한번 어, 낚시, 갈치 낚시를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장비부터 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장비를 설명을 해드리는데 다음 시간에 예, 소품부터 정말 중요한 기본 기술, 그 다음에 고급 기술까지 제가 아, 경험한 경험한 그 갈치낚시 기술을 어, 쭉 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그 지금 요 시간에는 어, 이제 그 장비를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이 갈치낚시에서 가장 기본적인 갈치 낚싯대 로드, 로드하고 요 이제 전동릴, 갈치 낚시는 전동릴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전동릴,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설명을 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강조했지만 제가 예, 갈치 낚시를 하시면서 제가 요, 그, 저는 뭐 거의 뭐 날마다 출조를 하니까 날, 날씨가 좋아서 나가기만 하면은 거의 날마다 이제 그 출조를 하니까 저는 뭐 거의 주로 이렇게 이제 앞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앞에서 이렇게 뒤를 쭉 이제 그 배 전체를 이렇게 쭉 둘러보면은 요즘은 장관입니다. 뭐가 장관이냐? 완전 그 거의 뭐 자리에 상관없이 로드 낚싯대가 거의 뭐 기본, 기본이 거의 육 미터예요. 육 미터 넘는 것도 있고 뭐 오 미터짜리는 짧은 거야. 그 정도로 긴 데를 선호를 하시는데, 그 이제 제가 전에도 강조를 했지만 그 절대적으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 긴 데가 이제 입질을 하고, 이 낚시 그 고기가 물어가지고 입질을 하고, 어, 그렇게 했을 때 시인성은 좋아요. 눈맛, 눈맛, 휘임새도 좋고 좋아 보여가지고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조과에 있어서는 상당히 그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중간쯤 자리에는 사 미터 전후에 예, 제가 이제 그 사 미터 전후 이제 선호하는 것은 이제 요게 이제 그 엔에스에서 나온 그 지그라스 사 점 삼 미터인데 요런 거 아니면은 사 점 육 미터, 어, 사 미터. 예, 너무 짧아도 이제 그 사장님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시인성, 시인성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초리대 끝이 이제 너무 이제, 예, 둔탁하게 움직이니까, 아, 선호를 안 하시기 때문에 거의 이제 한 사 미터 정도면은 거의 포인트에 다 들어갑니다. 왜 사 미터 정-, 전후를 이렇게 이 강조를 하냐면은 이제 이따가 이제 그 고급 스킬에서도 이제 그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그 갈치 애들이 음영 지역에서, 음영 지역에서 많이 놀아요.
그, 그 뭐냐.
음영지에서 이렇게 숨어 있다가 베이트 피시, 멸치라든가 기타 이렇게 이제 뭐 이 작은 물고기들이 노니는 걸 그걸 이제 잡아먹고 이리 하기 때문에, 예, 그늘에 배 밑에서 이렇게 숨어 있다가 예, 나와서 잡아먹거든요. 그럼 그 포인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사 미터 전후에 그 좀 작은, 이 작은 낚싯대가 필요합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대놓고 이제 막 오 미터, 육 미터 이렇게 쭉 긴 대를 펼쳐 버리면은 그 포인트에서 벗어나요. 어, 포인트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사 미터 요 전후로 해가지고, 음, 그런 낚싯대를, 예, 권하는 것입니다. 예. 예. 또 한 가지는 긴 대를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전문가들, 예, 전문가들, 나는 전문가다 하면은 긴대, 긴대는 하나씩 꼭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뭐 요즘은 뭐 전문가가 따로 없이 이제 거의 다 이제 전문가 이렇게 이제, 예, 자칭 전문가 이렇게 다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다 이제 갈치 낚시를 이렇게 자주 다니시기 때문에 긴대는, 긴대도 꼭 하나는 필요합니다. 자리에 따라서. 이제 긴대가 왜 필요하냐면은 이 수심이 예를 들어서 구십 미터 이상, 백 미터 이상 이렇게 뭐 제주권이나 여수에서도 이제 한겨울에, 한겨울에 이제 한겨울이라 하면은 십이월 달, 십이월 달부터 일월 중순까지 여수에서 낚시를, 낚시가 가능해요. 그때는 뭐 보통 뭐 한 팔십 미터, 구십 미터, 또 때에 따라서는 뭐 한 칠십 미터 이상도 이제 이렇게 가긴 하는데, 수심이 깊게 해가지고 그 낚시를 할 때는 긴 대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음영 지역에 이제 그 크게 관, 관여를 안 하기 때문에, 관계를 안 받기 때문에, 제주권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시즌에는 뭐 한 오십, 육십 미터 여기에서 낚시를 하고, 아니면은 뭐 한 겨울에도 한 칠십, 팔십 미터 바닥에서 뭐 한 십 미터 기본 이십 미터 이렇게 이상이 이렇게 떨어져서 띄워서 하기 때문에, 예, 그게 그 뭐 크게 뭐 그 짧은 대가 그 필요가 없어요. 그때는 긴 대를 써도 무방한데, 예, 본격 시즌, 본격 시즌이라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예전에는 본격 시즌이 뭐 거의 뭐 한 칠, 팔월 정도 됐는데 요즘 이제 금어기가 이제 칠월 달에 꼈기 때문에 뭐 이제 그 한 팔월 달, 예, 어, 여수에서 갈치 낚시가 시작하는 것은 뭐 사월 중순이면 시작할 것 같은데 뭐 한 팔월 달 정도 되면은 본 시즌이 됩니다. 본 시즌 되면은 본 시즌에는 거의 뭐 수온이 뭐 거의 뭐 이십 도 이상씩 뭐 이렇게 막 올라가 가지고 이 갈치가 예전에는 예전에는 막 표층까지 막 이렇게 떠오르고 보통 오 미터 십 미터 막 어, 제로에서도 물고 막 이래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내일, 그 내일이 아니라 이제 다음 편에, 다음 편에도 제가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요즘은 그때하고 또 다르게 그 입질 패턴이 바뀌었어요. 작년에, 작년에 제가 이게 낚시를 쭉 해보면은 작년에는 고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씨알도 좋고 이렇게 했는데 입질하는 수심층도 바뀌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연안의 수온이 이렇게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어, 얘들 그 갈치가 노는 수심층도 바뀌더라고요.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고 어, 다음 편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데, 전에는 그 요즘 뭐 그 배 출항 시간이 좀 빨라져 가지고 현장에 도착하면은 오후 세 시나 정도 됩니다. 근데 여름에는 세 시 도착하면은 보통 뭐 네 시간 정도는 낮에 낚시를 해야 돼요. 네 시간 이상을. 해가 뭐 거의 뭐 한 일곱 시나 돼 가지고 넘어가니까. 그럼 그 시간까지는 예전에 낚시할 때는 바닥에 거의 깔아 가지고 바닥에 거의 붙이다시피 해가지고 어, 낮에 낚시를 했습니다. 그리 거기서 물기 때문에 안 뜨고. 근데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경험한 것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낚시를 하냐면은 낮에도 기본 십 미터 이상은 떠서 고기가 물더라고요. 십 미터 뿐만이 아니고 한 이십 미터 이상도 이렇게 막 떠서, 예, 고기가 이제 물, 물고 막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그 가면 이제 선장님께서 이제 방송을 해줍니다. 어, 몇 미터에 오근 있으니까 뭐 바닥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띄워서 낚시하세요. 그러면 이제 초보자들은 그 말을 듣고 이제 그 십 미터 아니면 뭐 이십 미터 이렇게 띄워서 낚시를 하면은 거기에서 막 줄을 막 탑니다. 근데 이제 나는 좀 낚시를 좀 했어. 예전에는 바닥에서 물어. 이게 낮에는 바닥에서 큰 것도 물고 그래. 그래 이제 그 바닥에서 낚시를 하시면은 고기 입질을 못 받습니다. 어쩌다 한 마리. 예, 그 정도로 어, 입질 패턴도 바뀌고 이제 그 기후가 바뀌고 그 수온이 바뀌기 때문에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갈치가 무는 패턴도 틀리고, 아, 입질 수심층도 다르고, 그런데 거기에 이제 적응을 해서, 적응을 해서 낚시하는 방법도 바뀌어야 되고, 예, 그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낚싯대가 아까 이제 설명드렸지만, 지금 엔에스, 제가 이제 엔에스 이제 그 필드 스텝인데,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제 엔에스 낚싯대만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는데, 지금 이제 긴대 같은 경우는, 음, 저는 이제 작년에 이게 이제 그 새로 출시한 킹덤 갈치 버전 투인데, 요게 이제 정말로 이제 아주 아주 잘 나왔습니다. 예. 가격도 적당하고, 어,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뭐 이제 그 홍보하는 게 아니고, 그 제가 그 사용한 그 경험담을 설명을 해드리면은, 나이 많으신 그 어르신 조사님들, 어, 저보다 많으신 어르, 어르신 조사님들, 뭐 예를 들면 한 칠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라든가 육십 대 후반이라든가, 저, <laughs> 저는 뭐 육십 대 중반 정도 됐는데, 예, 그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힘이 딸리니까 긴데 쓰면은 무거워서 낚시를 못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요 킹덤 갈치 버전 투 같은 경우는 거기에 맞게끔 낚싯대가 상당히 가벼우면서 휘임새도 좋고 예민하고 정말 잘 나왔어요. 근데 요게 이제 아마 이제 올 시즌에는 요 낚싯대가 이제 히트를 칠 것 같긴 한데, 이제 물론 이제 아직 그 출시는 안 됐습니다. 이제 이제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아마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대도 뭐 거의 오십만 원대, 예, 이렇게 이제 책정될 것 같은데, 뭐 요즘은 뭐 요런 거는 저는 이제 요것도 이제 그 자주 애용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 티탄, 킹덤 갈치 프리미엄 티탄인데, 요거는 뭐 그 이제 가격대가 워낙 비싸 가지고 보통 제가 권하지를 잘 안 씁니다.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낚싯대가 이제 그 잘 나와서 이제 전문가들, 전문가들은 꼭 하나씩 이렇게 이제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렸지만 사 미터 정도 되는 거 하나, 거기에서 이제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 되는 거 하나, 그러니까 이거 한 두 대 정도는 가지고 다니시면은 자리에 따라서, 예, 그 상황에 따라서, 자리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거기에 맞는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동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 에스 사 그 요거는 사천 번이고, 요거는 이제 요거는 삼천 번이고, 요거는 사천 번이고 그러는데, 갈치낚시 전용으로 이렇게 다니실 것 같으면은, 전문가라고 이제 하실 것 같으면은 이 사천 번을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이 뭐 이제 그 이거는 뭐 낚시 하시는 분들 따라 이제 다 다른데, 저는 챔질을 합니다. 예. 고기 입질을 하면은 이 그 낚시대를 보고 있다가 입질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제 거의 챔질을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인데, 요거 돌리는 거하고 요거 돌리는 거하고 이 차이가 있어요. 요걸 예를 들어 천천히 두 바퀴 돌리려면은 요거는 좀 빠르게 세 바퀴를 돌려야 된다든가 그러한 단점이 있으니까, 낚, 갈치 낚시를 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천 번을 추천을 드리고, 여기에 이제 감기는 이 합사줄 같은 경우는, 이 합사줄 같은 경우는 한, 저는 이제 한 십 퍼센트를 써요. 십 퍼센트를 사용하시고 최하 팔 호 이상은 돼야 된다. 이게 뭐 십 호 넘어가지고 뭐 십이 호도 사용하시고 막 하는데 십 호 정도면은 무난하더라고요. 예, 팔 호도 가능하긴 한데 팔 호는 이제 약간 이제 옆에 이제 사람 걸렸을 때 갈치가 이렇게 이제 스치기만 해도 이렇게 거의 뭐 잘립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두꺼운 십 호 정도가 무난하더라. 이제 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갈치만 아니고 이제 그 뭐 이렇게 그 열기, 열기나 우럭이나 그런 거하고 겸용을 해도 된, 겸용을 해서 낚시를 다녀야 되겠다 해서, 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제 그 삼천 번 릴도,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뭐 삼천 번이나 나는 뭐 그 너무 큰 거는 좀 부담스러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한 삼천 번 정도, 아, 요걸 사용하셔도 무방하니까 그 본인의 그 선택은, 어, 선택 본인의 이제 그 성향에 따라서, 어, 선택을 하셔도, 어, 무방합니다. 이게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요 이제 사천 번 갈치 낚시를 전용으로 하신다면은 이 요 이제 한 사천 번 요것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게 합사, 왜 합사를 그 감으셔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요즘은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합사를 감으셔 가지고 다니는데, 옆에 사람하고 걸려 가지고 이제 그 줄싸움을 하다 보면은 합사는 잘 잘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론 줄을 때에 따라서 감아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나이론 줄 같은 경우는 입질 예민한 입질이 캐치가 안 돼요. 예, 인장력이 있어서 늘어나서. 그리고 이제 그 조류, 조류를 좀 많이 타가지고 옆 사람하고 잘 걸립니다. 예, 갈치를 잡아야 되겠다, 많이 잡아야 되겠다, 예, 그럴 생각이시면은, 예, 꼭 합사를 한 십 호 정도 이렇게 감는 것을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오늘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갈치 장비, 갈치 장비라 하면은 요거 이제 전동릴하고 낚싯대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죠. 이제 그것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편에는 좀 시간 좀 이렇게 쭉 이제 많이 할애해서 갈치 낚시에 들어가는 소품들, 기본적인 뭐 그 바늘이라든가 채비, 또 아니면은 집어등, 집어등도 뭐 작은 거 뭐 이상하게 뭐 그 중간에 이렇게 다는 거 그런 것들, 뭐 칼, 이런 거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이제 설명드리면서 예, 낚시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